참 예수님 말씀으로 신앙여정에 함께하는 최기홍 바르톨로메오 신부입니다. 혹시 엉덩이 기억 상실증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저도 처음 듣는 것이라 찾아보았더니 아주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오래 앉아있는 사람들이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잘 쓰지 않아 엉덩이 근육이 힘을 내는 법을 잊은 상태라고 합니다. 엉덩이 근육은 다리를 옆 뒤로 들어 올리거나 상체를 뒤로 젖힐 때 사용되는데 앉아있는 사람은 이 근육을 사용하지 않게 됩니다. 이 상태가 계속되면 엉덩이가 처지고 고관절 장애 위험이 증가합니다. 또한 고관절을 움직일 때 소리가 나고 골반이 틀어지기 쉽고 허리디스크가 더 나빠질 위험이 커진다고 합니다. 엉덩이 기억 상실증인지 확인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다리를 뒤로 들어 올린 다음 엉덩이를 만져보면 알 수 있는데 이때 엉덩이가 딱딱하지 않다면 엉덩이 근육이 힘을 내는 법을 잊은 것이라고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인터넷에서 엉덩이 기억 상실증을 검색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건강 팁 전해드리며 말씀 산책 시작합니다. 오늘 일독서에서 사도 바울은 율법, 곧 유대인의 삶의 모든 규칙들과 규정들을 사람들을 하느님과 계속 가깝게 하는 일종의 경비, 경찰, 감시자, 보호자, 관리인, 규율주의자로 묘사합니다. 사도 바오로가 이야기하는 율법의 의미는 모든 기념일들, 코셔 규칙과 유대인 삶의 매일의 규정들입니다. 이제 사도 바오로는 우리가 유대인들의 규정들을 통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으로 하느님과 가까워지고 그분의 생명을 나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의 진정한 의로움은 우리의 신앙과 그분을 향한 세례를 통해서 우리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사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그리고 그분 신비체의 한 부분이 됩니다. 더 나아가 바오로 사도는 계속해서 이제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적 품위와 하느님 자녀의 영원한 삶으로 접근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의 영적 가능성과 유산에는 더 이상 유대인 또는 그리스인, 노예인 또는 자유인, 남자 또는 여자라는 구분이 없습니다. 이 구분들은 더 이상 지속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 생명으로, 거룩함으로, 구원으로, 그리고 하느님 목적의 도구가 되는 길은 이제 그리스도께 믿음을 두는 모든 이에게 열려 있기 때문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지 못하는 어떤 사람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 사람은 하느님의 시선에 많은 의미를 둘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이것을 지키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교회 내에서 어떤 직함이 없을 수도 있으나 하느님의 은총의 차원에서는 부유합니다. 그들은 큰 정치적 영향력이 없을지도 모르나 하느님 앞에서 그들의 기도는 강력합니다. 그들의 삶은 우리가 볼 때 출세할 길에는 없을지 모르지만 하느님을 향한 왕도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우리에게 어떻게 보이는가가 하느님께 어떻게 보이는가로 바로 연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느님 나라에서 우리가 있게 될 장소는 인종적 배경, 성별 또는 사회적 신분으로 이루어지는 일은 없지만 하느님의 말씀을 얼마나 깊이 듣고 지켰는가에 따라 이루어집니다. 사도 바오로의 갈라디아인들에게 보낸 편지의 중요한 메시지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특별히 거룩함으로 가는 길은 우리 모두에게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열려있는 길을 향한 여정 속에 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고 존경입니다. 감사합니다.